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3년 제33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제1회 박문각 모의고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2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은 개업공개사 병에게 중개 의뢰하여 을 소유의 전용면적 70제곱미터 오피스텔을 보증금 2천만원, 월차임 25만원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 경우 병이 갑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중개보수 최고 한도액은 갑이니까 일방으로부터 받는 거죠. 자, 85제곱미터 이하 주거용 오피스텔은 매매는 0.5, 임대차는 0.4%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증금이 2천만원이라고 했으니까 2천만원 더하기 월세 25만원 곱하기 70을 해야 되죠. 보증금 더하기 월세 곱하기 100을 한 금액이 5천만원 미만이면 곱하기 70 하죠. 4,500이니까 곱하기 70을 합니다. 곱하기 70을 하면 3,750만원이고요. 2천만원 더하기 25만원 곱하기 70을 하면 3,750만원이고 여기에다 0.4%를 곱하면 15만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일방으로부터 받는 게 15만원입니다. 갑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거니까요. 쌍방으로부터 받는다면 30만원이 되겠죠. 기출문제입니다. 1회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거의 다 기출문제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자, 22번입니다. 역시 기출문제인데요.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창립총회 참석 인원은 전국적으로 600명이고요. 그 600명 중에는 서울특별시에서 100명 이상, 광역시 및 도에서 20명 이상이고요. 광역시 및 도가 우리나라에 15개니까 곱하기 20을 하면 300명이고요. 서울에서 100명 하면 400명, 즉 600명 중에서 400명은 전국에 골고루 분포가 되어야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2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는데 1번이 답이네요. 연수교육은 옛날에는 7일 전까지였는데 이게 7일 전이 2개월 전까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개월 전까지 당사자에게 통지, 지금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실무교육은 통지하지 않죠. 실무교육은 통지하지 않고 연수교육을 2개월 전까지 통지합니다. 사전교육은 통지하지 않습니다. 사전교육이 뭐가 있느냐 하면 실무교육, 직무교육, 매수신청대리 실무교육, 이건 사전교육, 미리 받아야 되는 교육입니다. 미리 받아야 되는 사전교육은 통지해주지 않습니다. 본인이 알아서 받아야 됩니다.
단 연수교육은 2개월 전까지 통지해주죠. 예, 그래서 1번 7일 전까지 통지한다 X입니다. 실무교육은 통지해주지 않고 연수교육은 2개월 전까지 통지하고요. 거래사고 예방교육은 10일 전까지 공고하거나 통지합니다. 1번이 정답이고요. 2번 교육시간 다 기억해야 됩니다. 교육시간이 규정되어 있지 않는 것은 거래사고 예방교육이죠. 그리고 실무교육, 연수교육은 시도지사가 실시하고요. 직무교육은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이 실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연수교육 2년마다 한 번씩 받고요. 12시간 이상 16시간 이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은 보조원의 경우 직무교육을 받는데 이 사전교육의 유효기간은 1년입니다. 교육받고 1년 안에 개업하거나 취직 안 하면 다시 받아야 되고요. 그만두고 1년 안에 다시 개업하거나 취직하는 경우에도 교육 안 받아도 됩니다. 실무교육, 직무교육, 매수 신청대리 실무교육 요 세 가지 사전교육인데요. 유효기간이 1년이다. 다음은 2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상금 지급 대상이 아닌 것은 기출문제입니다. 답 5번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는 28번에 있고요. 무부양, 광시, 공시 이렇게 암기했죠. 무등록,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 양도대여, 개공 아닌 자가 광고한 경우, 개공 등이 거짓으로 계약이 성립된 것처럼 꾸미는 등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단체 구성원 이외의 자와 공동중개 제안하는 경우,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 보상금 지급 대상입니다. 다음은 25번 문제입니다. 자격 취소, 자격정지 사유 옳은 것은 기출문제입니다. 기역에 자기 성명사용, 성명사용하고 양도대여하고 똑같습니다. 자격 취소고요. 징역형 선고받으면 자격 취소죠. 집행유예도 선고는 받았기 때문에 자격 취소고요. 그 다음에 디귿, 거짓계약서 작성하면 자격정지고요. 매매를 업으로 하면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모두 옳은 내용입니다. 기출문제입니다. 1회 모의고사이기 때문에 전부 기출문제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26번 문제입니다. 절대적 등록 취소 사유가 아닌 것, 이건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데요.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이중사무소는 임의적 취소 사유죠. 임의적 취소. 이중등록, 이중소속은 절대적 취소, 이중사무소, 이중계약서는 임의적 취소, 이동이 용이한 임시중개시설물 떴다방도 임의적 취소 사유가 되겠습니다.
5번이 답이고요. 이거는 사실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행정처분은. 자, 다음은 27번입니다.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아닌 거. 이것도 사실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내용이죠. 4번입니다. 주로 금지행위에서 많이 출제되죠. 매무수거, 관직상투. 예. 요건 4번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되겠습니다. 분양 관련 증서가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통장, 주택상환사채, 딱지, 물딱지, 조개딱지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동호수가 특정된 분양권은 분양 관련 증서에 해당되지 않고요. 상가 분양계약서도 분양 관련 증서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28번 문제입니다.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인데요. 1번에 이전 신고하지 않는 경우, 개시하지 않는 경우 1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맞고요. 그 다음에 3번 연수교육을 받지 않는 경우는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죠. 따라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3번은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 대상이 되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암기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29번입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제도에 대해서 틀린 것 했는데 정답은 1번이네요. 60일이 아니고 30일이죠. 30일. 부동산 거래 신고 계약일로부터 30일. 그 다음에 해제 등의 신고도 세제 등이 확정된 날로부터 30일. 주택임대차 신고도 30일. 계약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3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번. 정정신청사항이 아닌 것은 일단 정답은 2번입니다. 우리 암기 프린터 14번에 있습니다. 정정신청 주지사 종목, 거래 당사자의 주소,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 거래 지분 비율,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의 전화번호, 상호, 사무소 소재지, 건축물의 종류, 지목, 면적, 거래지분, 대지권 비율 정정 가능합니다. 정정 불가능한 게 토지의 종류, 부동산 등의 소재지, 지번, 성명, 주민등록번호는 정정 불가능합니다. 이 중에서 거래 당사자의 주소, 전화번호, 휴대전화번호는 단독으로 정정 가능하므로 전자문서는 안되고요. 정정신청서는 법정서식 없기 때문에 신고 필증에다 정정사항을 기재해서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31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